제가 지금 무슨 얘기 드릴지 감 잡으셨죠? 기름값 올랐습니다. 그냥 오른 게 아닙니다. 이번엔 심각합니다. 휘발유, 디젤, 등유 셋 다 올라갔습니다. 게다가 오늘만이 아닙니다. 26일, 27일 또 올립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기름값이 사흘 연속 오른다는 겁니다. 이건 거의 폭탄입니다. 2025년 6월 24일 화요일, 바로 오늘 아침 6시부터 필리핀 전국 주유소 전부 가격표 바꿨습니다. 휘발유 리터당 1.75페소 인상, 디젤은 무려 2.65페소 인상, 등유는 2.4페소 올라갔습니다. 그냥 훅 올라갔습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국제유가? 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중동 위기? 이란 이스라엘 문제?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정부는 설명을 안 합니다. 특히 그런 외면 안 합니다. 왜 올랐는지 어떻게 대응할 건지 한마디도 없습니다. 작심이가 말씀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기름값 문제가 아닙니다. 서민 생존 문제입니다. 지프니, 트라이시클, 모터사이클 전부 기름입니다. 기름 오르면요, 운임 오릅니다. 운임 오르면요, 시장 물가 전부 오릅니다. 밥값도 오르고 장바구니 물가도 오르고 택배비, 택시비, 심지어 코코넛 주스도 오릅니다. 지금 필리핀 서민들 숨이 턱 막힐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조용합니다. 자유시장 경제의 시각에서 작심이는 자유시장 경제 우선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왜 정부가 석유 시장을 완전히 수입 독점에 맡겨두고 경쟁 없는 시장을 방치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왜 전국 주유소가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같은 금액으로 일제히 가격을 올립니까? 이게 진짜 자유시장입니까? 이건 담합입니다. 암묵적 담합, 정부 방치입니다. 진짜 자유시장 경제라면 경쟁자가 있어야 합니다. 기름값을 더 싸게 파는 회사 있어야 합니다. 서민들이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택 없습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마르코스 대통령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중국 다녀오셨다죠? 무역 성과는 없고 기름값은 오르고 에너지부 장관 언론에 한마디도 없습니다. 왜요? 설명할 자신이 없습니까? 시장 개입은 하지 말라지만 정보 공개는 해야 합니다. 언론 브리핑은 해야 합니다. 소비자에게 고지해야 합니다. 이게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작심이는 매일 필리핀 뉴스 전해드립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서민 경제를 위협하는 뉴스는 그냥 넘어가 없습니다. 기름값은 생존의 문제입니다. 정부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은 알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휘발유 1.75페소, 디젤 2.60페소, 등유 2.40페소 올랐습니다. 그리고 모레 또 오릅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우리가 침묵하면 그들은 계속 올릴 겁니다. 작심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오늘 같은 뉴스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